네, 삼십삼 기 여러분 입봉을 축하드리고 어, 파트너 기간 동안 꿈꾸셨던 모든 것들이 잘 이루어지기를 저도 함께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삼십삼 기 우리 디자이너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앞으로 이제 멋있는 디자이너 길을 갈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일 등, 일 등, 일 등!
네, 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 현태입니다. 네, 이번에 우리 입봉하는 후배 디자이너 선생님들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자신만의 색깔과 옳은 가치를 만들어가고 지켜가면서 멋있는 행복 스타일리스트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삼십삼 기 신입 스타일 여러분들, 어, 아이디헤어 안종준 이사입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 이 년 동안 아이디 스타일워크를 아주 무탈하게 잘 이수해서 어, 이렇게 데뷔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어, 성공하는 디자이너도 좋지만은 주변 모두에게 인간력이 있는 좋은 디자이너가 되길 간곡히 바랍니다. 너무 고생하셨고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넘버 예진 선생님,
멋진 디자이너가 된 거 항상 응원하고 축하해.
축하해. 진아 선생님, 민현 선생님,
다은 선생님, 하연 선생님,
혜진 선생님,
선생님 된 거 축하해요. 우리가 항상 응원할게요. 사랑해요.
지금까지 나랑 일해줘서 너무 고마워.
디자이너가 되면 넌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애가 될 거야. 축하해.
디자이너 축하해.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하자. 응원할게.
지아 선생님 디자이너 데뷔 축하드려요.
지아야 디자이너 데뷔 축하해.
하나, 둘, 셋.
예림 선배.
엄지야.
예선아.
유나야.
선배님들
축하드려요.
기용 선생님, 예인 선생님 디자이너 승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더욱더 성장하는 한 해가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다산점 삼십삼 기 선생님들 축하합니다. 진주 선생님, 제이 선생님, 태민 선생님,
주한 선생님, 지은 선생님,
윤설 선생님, 지미 선생님, 강한 선생님.
앞으로 다산점에서 멋진 꿈을 펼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태희 선생님, 원 선생님,
메리 선생님,
꽃길만 걸으세요. 축하드려요.
나는 왜 오라고 하는 거야?
힘내라.
수연 선생님.
수연 선생님.
선생님.
수연 선생님. 어, 이제 정식적으로 디자이너 데뷔, 데뷔한 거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전주 혁신점에서 저와 함께 우리 하이포, 하이포 뿜버도 되고 멋있는 디자이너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시향아 안녕. 우리 시향이 이제 디자이너 돼서 앞으로 성공할 일만 남았다고 생각해. 우리 시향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사람에게 사랑받는 훌륭한 디자이너가 되도록 원장님 응원할게. 시향이 화이팅!